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니콜라가 어제 이십육 퍼센트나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은 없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 니콜라의 오늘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육 퍼센트가 굉장히 큰 하락을 했는데 어제 회사 회장이 어, 이 회사의 이사의 자리를 놓고 경영권 분쟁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서 어제 이십육 퍼센트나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전 회장인 트레버, 트레버 밀턴은 여전히 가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들러는 이 이사의 자리를 회복하려는 트레버 밀턴의 시도를 물리쳤다라고 하고 있고, 또 니콜라가 이 트레버 밀턴 후보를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투자자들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는 공기업 경험은 물론이고 사업에 대한 전문성과 지식도 부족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어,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음에도 일단은 신들러가 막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서 니콜라가 하락을 할 때에 이 트레버 밀턴의 물량들이 빠지면서 떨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창업자이기 때문에 트레버 밀턴이 굉장히 많은 주식 물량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 물량들이 많이 풀리면서 이제는 이 트레버 밀턴의 남은 물량들이 거의 없는 것으로 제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과 다르게 트레버 밀턴의 물량이 지금 현재 현저히 적어졌다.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찌됐든 다시 이사회에 들어온다. 뭐 사기 이슈가 있는 이 트레버 밀턴, 그리고 범죄 유죄 판결을 받은 이 트레버 밀턴을 니콜라 회사의 회장인 신들러가 맡고 있다. 이 정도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런 경영권 분쟁과 관련해서는 개미들이 사실 미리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대처할 때에는 결국에는 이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니콜라가 이런 급락을 하는데 이러한 이슈들은 우리가 알고 대응하기가 어렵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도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런 것들 정말 중요하지만 결국에 이 시점, 어떤 시점에 또 어떤 시점에 매수, 매도를 해야 되고 매수를 해야 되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슈로는 칠 일 전에 니콜라의 굉장히 좋은 호재들이 많이 나왔었고, 어, 이제 수소트럭 예상치가 경신된다, 뭐 이런 좋은 이슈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하락을 하니까 경영권 분쟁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떨어진 폭들을 보면 그래도 나름 완만하게 떨어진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 이러한 와중에 이 이슈를 보고 대응하기는 굉장히 어려웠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그어드렸던 이 손절선 등을 보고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리스크 관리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일 달러 아래로 내려가면서 많은 분들이 니콜라가 상폐되진 않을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이 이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콜라 회장은 주식의 역분할의 필요성을 두 배로 늘렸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역분할은 액면 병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이 니콜라가 일 달러 아래의 가격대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일 대 십, 일 대 삼십 사이의 비율로 주식을 역분할하려고 한다. 자, 그래서 니콜라 회장은 주주들에게 역분할에 찬성 투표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니콜라가 이제 일 달러 미만으로 거래를 되면서 삼십 일 거래 연속 일 달러 미만으로 거래되었기 때문에 백팔십 일 또는 칠월 십칠일까지 최소 십 영업일 연속 일 달러 이상을 마감할 수 있, 있어야 상폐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바로 상폐가 되느냐라고 한다면 두 번째 연장을 할 수 있고 그 이후에도 만약에 또 니콜라가 일 달러를 십 일 이상 유지하지 못한다면 상폐가 결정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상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격-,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은 계속해서 전환사채 발행 또 그리고 유상증자 등 이렇게 주식수들을 계속 발행하면서 니콜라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 다시 병합을 한다면 일 달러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고 이런 식의, 어, 경영진들이 만약에 니콜라가 상폐된다라고 했을 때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병합 등으로도 다시 일 달러 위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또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 대응을 하실 때는 이런 상황들의 여러 가지 것들을 주목해서 보셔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일 대 삼십 정도의 이제 액면 병합을 했을 때 일 달러 이상의 가격을 뭐 십 일 이상 유지하는 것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앞으로 또 여러 가지 이슈들이나 여러 가지 차트 상황들을 보긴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앞서서 매수를 하실 때 어, 이 아래쪽에 손절선을 꼭 손절선으로 잡고 매수를 해야 된다. 이 아래쪽에 좋은 매수 시점이 현재는 지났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이십일 선과 아래의 상승 추세선마저도 깨지는 모습으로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푸장에서 약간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를 만약에 베어 트랩으로 본다면 오늘 양봉이 나와서 다시 한번 이 상승 추세선 안정도로 타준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한 번 더 양봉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추세선을 깨진 것으로 보는 것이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손절, 이 위쪽에 손절하시는 것이 가장 좋았지만 손절을 못 하셨다라면 만약에 오늘도 음봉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손절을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만약 여기서 또 다시 한 번 더 떨어진다면 앞서서 아직 매물대가 남아있긴 하지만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두고 또 다시 한번 바닥을 만들 가능성, 여기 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만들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열어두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니콜라가 상폐할 것 같지 않다라고 저는 계속해서 앞에서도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앞으로 일단 재무제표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저는 훨씬 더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일 달러 이상의 가격이 아닌 일 달러 아래의 가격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혹시 장기적으로 모아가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에 한해서는 또 오히려 나쁘지 않은 기회가 왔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십육 퍼센트나 떨어졌기 때문에, 어, 마음은 굉장히 아프시겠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꼭 참고해 주시고, 매수를 하실 때는 어떤 시점에 아, 내가 이렇게 너무 높게 사면 안 되겠구나, 어, 상승 추세 이미 탔을 때는 이미 늦었구나, 아래쪽에서 매수하지 않았다면 이럴 때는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구나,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니콜라의 현재 상황으로선 경영권 분쟁 때문에 하락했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것만으로 보기에는 지금 현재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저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떨어졌다기보다는 이미 상승을 많이 한 상태에서 조정이 나왔는데 그 조정이 추세선을 깨면서 다시 한번 큰 하락이 나왔다. 오늘 포장에서 약간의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이 양봉은, 어, 약간의 되돌림으로 봐주시는 것이 맞고, 만약에 여기서 다시 추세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이 위쪽의 상승 추세선까지 상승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양봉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양봉이 나온다면 그때는 새로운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오늘 음봉이거나 다음 주 월요일도 또 만약에 음봉이 나와서 이 추세선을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구간을 굉장히 유심 있게 잘 보시고, 아래쪽에 지지선이 남아있긴 하지만 이 매물대에서도 다시 한번 떨어지고 새로운 저점, 그 전 저점을 넘어서 새로운 저점의 가능성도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고 주봉으로 보았을 때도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십 주선 그리고 십 주선, 오 주선이 역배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 주봉을 끌어올리고 다음 주에 양봉으로 스타트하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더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오늘 푸장에서 약간 올라주고 있는데 이 양봉을 유지할 수 있는지, 또 좀 더 상승해서 이 추세선까지 닿을 수 있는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어디까지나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